안녕하세요, 하늘보고입니다. 춘란이 뭐니 뭐니 해도 뭐 춘란뿐이겠습니까? 한란도 그렇고 역시 가격이 어땠든 간에 최고는 역시 중투예요, 중투. 야, 진짜 진짜 좋다. 근데 이제 이 난을 보면 역사가 있어요. 요게 산채 쪽이 아니고요. 산채 쪽은 이거보다 더 쇠엽이고 아주 볼품이 없었나 봐요. 근데 산채 쪽은 이제 노대가 나고, 그 다음 촉이 이건데, 그래서 이제 그 하도 난이 좋으니까 벌브티기를 시도해 봤는데 벌브티기도 이 난은 안 됐나 봐요. 그래서 이제 요런 뭐 요거 한 4mm 정도 될까요? 요런 잎에서 그 다음 촉이 꽤 발전했죠? 요렇게 발전하고, 그 다음에 또 요렇게 좀 더 넓어지고 더 넓어지고, 그리고 이제 이렇게 나왔네요. 올해 신화는 아직 안 달았고, 근데 여기 뭐 죽음처럼 색이 보이죠? 죽음색은 아니고 아주 극황. 이 폰이라 이렇게 색상이 이렇게 나오는데, 요 정도에서 약간 붉은기를 빠졌다 보는 그런 아주 그냥 진짜 죽음에 가까운 극황색, 순금에 같은 그런 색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야, 이 산채 원본부터 이렇게 있다는 거 쉽지 않죠. 참 예전 같으면 이거 대단했겠죠. 근데 지금 원체 중투 가격이 없으니까 그렇지. 여유 있는 분은 이런 거 하나 장만해 두시면 진짜 볼만하실 거예요. 앞으로 나오는 건 지금 세력이 떨어져서 이제 겨우 세력 받은 그런 상태인데 앞으로 또 얼마나 더 넓어질지도 모르죠. 분주 안 하고 이렇게 처음서부터 이렇게 계속 자연스럽게 노대 나는 대로 이렇게 보존해 나간다면 이게 더 훨씬 더 광엽으로 발전되면서 훨씬 더 멋진 작품이 될 것 같지 않아요? 참 하여간 제가 좀 명품의 기질이 있는 것 같은 거, 그런 무명품 같은 것도 눈에 띄면 가끔씩 하면서 우리 서로 공유하면서 즐기고 우리 한국 춘란의 우수성을 한번 더욱더 만끽하면서 즐겨보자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